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입니다. 그죠? 독서. 예술 지문 다섯 번째. 그죠? 어, 이집트 예술의 뭐 그 건축, 어, 예술 지문이고요. 그죠? 뭐 이런 거 뭐 예술 지문 잘 안 나오죠. 그죠? 뭐 이런 거 뭐 내용이 비슷하게 나올 가능성이 좀 드물긴 한데 봅시다. 그래도 음. 어, 고대 이집트인들은, 그죠? 펜을 좀 바꾸고, 고대, 고대 이집트인들은 인간이 저승에서 어, 계속 살아가기 위해서는, 저승에서, 그죠? 살아가기 위해서는 죽고 난 뒤에 영혼이 들어가 사용할 육체가 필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어, 어, 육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부패하여서 없어질 신체의 대용품 역할을 하는 조각상을 만들어 표지 내부의 방에 세웠다. 그러니까 뭐 이 사람들이 음, 영혼이 이제 조각상에 들어간다라고 믿었겠죠. 이들은 내세에서 영원히 살아갈 이가 노년의 고통을 겪지 않게 하기 위해 청년의 모습으로 어, 조각상을 만들었다. 죽은 이의 사실적인 모습이 아닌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을 조각상에 표현하려 한 것이다. 이처럼 만들어낸 예술품이 실제 인물을 대체한다는 생각은 고대 이집트 예술 전반에 깔려 있었다. 그죠? 이제 그런 어떤 개념인 거죠. 당시 사람들은 조각상이 묘사되는 실제 인물과 똑같이 생겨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음, 조각가들은 미리 조각상을 만들어 보관했다. 이건 뭐 똑같이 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상관없죠. 어, 구매자가 조각상 재질을 의뢰를 하면 조각가는 조각상의 주인의 이름과 칭호를 붙임으로써 조각상이 나타내는 대상을 지정했다. 당시에는 인간의 이성적인 모습을 드러내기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 여겨지는 비례 규준이 있죠, 통용되었는데, 어, 당시 조각가들은 이 비례 규준에 따라 조각상을 만들어야 했다. 그림은, 어, 그들은 그림과 같이, 그죠? 그림과 같이 독자, 어, 격자 도안을 고안하여 사용하였는데, 여기에서 신체 각 부분의 비율이 정확하게 구정, 규정되었다. 정사각형을 축소하거나 확대하면 조각상의 크기는 달라지지만, 어, 각 신체 부분은 조각상 내에서 일정한 비례, 그죠? 비례를 갖고 몇 대 몇으로 그런 걸 계속 일정하죠. 확대하나 줄이나 비례, 일정한 비례를 갖게 되었다. 인물의 자세 또는 정형적이어서, 자세 또한 정형적이어서 대부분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자세였고, 서 있는 자세도 남성들은 걷는 모습, 여성들은 발을 나란히 모은 모습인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고대 이집트 조각상의 대다수는 어, 화강암, 화석암, 석회암이나 화강암 등의 암석으로 만들어졌다. 목재는 암석보다 가공이 쉬워서 신체 형상을 자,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 있었지만 이집트에서 목재는 적은 양만 산출되었기 때문에 어, 부유한 이들만이 목재를 사용하여 조각상을 만들 수 있었다. 음. 나무가 이제 더 이제 귀하기 때문에 부자들만 만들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회화나 부조 역시 조각상처럼 실존 인물의 대체물로 간주했다. 현대 회화나 부조에서 일반적으로 널, 그러니까 멀리 있는 대상을 가까이 있는 대상보다 작게 그리는 원근법이 사용되지만 고대 이집트의 회화나 부조에서는 원근법을 사용되지 않았다. 그들은 대상을 사실적이고 아름답게 표현하기보다 대상의 본질적인 부분을 분명하고 완전하게 드러내기를 원했다. 본질을 드러내고 싶어했다. 사실보다는 본질. 대상의 본질적 모습을 잘 담은 미술품이 실제 인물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정면법이라고 부르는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였는데, 정면법은 대상을 각 부분으로 분해하고 각 부분의 본질적인 인상이 가장 잘 드러나도록 표현한 뒤에 새롭게 조합하는 것이다. 따라서 고대 이집트의 회화나 부조는 실제로 있을 수 없는 형태를 지닌 형태의 신체를 가진 사람들이 자주 등장한다. 가변적인 현실과 달리 내세는 불편하다고, 어, 불변하다고 보았기 때문에, 내세는 불변, 순간적이고 변덕스러운 모습이 아닌 대상 그 자체를 완전히 드러내는 데 중점을 둔 것이다. 어, 이러한 방법은 풍경을 묘사할 때도 그대로 적용되었다. 그들은 연못을, 연못은 위에서 본 모습으로, 연못 옆에 나무는 옆에서 본 모습으로, 이 원근감이 아예 다 틀린 거죠. 시점도 다 다르고. 이 때문에 어떤 예술평론가는 고대 이집트인들은 그들이 본 것을 그리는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알고 있던 것을 그렸다라고 말하기도 하였다. 뭐 독특한 특징을 가지네요. 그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회화나 부조를 만들 때에도 격자 도안을 사용했는데, 격자 도안, 이게 격자 도안을 사용했는데 밑바탕을 격자 도안을 먼저 깔고 어, 인물의 전체 윤곽을 그린 뒤 어, 각 부분을 정면법에 따라 표현하였다. 이로 인해 인물의 지위와 관계없이 인물들의 모습, 신체의 비례 등이 모두 유사하게 표현되었다. 따라서 그들은 좋은 옷, 장신구 등을 덧붙임으로써 어, 인물의 지위를, 지위가 높낮음, 높음을 드러냈는데, 이러한 방법은 조각에도 그대로 적용되었다. 예를 들어 왕과 왕족은 왕관이나 머리띠, 두건 등을 사용하여 신분을 표현하였고, 그 외의 백성들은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았다. 음, 그렇게라도 표시를 했다는 얘기죠. 고대 이집트인들은 비례 규준을 건축에도 사용했다. 음, 건축에도. 내려, 전해 내려오는 고대 이집트의 설계도에는 방의 배열만 있을 뿐 축척이 표시되어 있지 않는데, 방의 배열만 있을 뿐 축척이 표시되지 않았다. 그 이유는 고대 이집트인들은 격자 도안을 사용하여 건축물 바닥이 실제 건축물과 같은 크기의 설계도를 새겼기 때문에, 뭐 바닥이 실제 건축물과 같은 크기, 설계도, 설계도가 엄청 크겠네요. 그죠? 그리고 그 위에 석재층을 쌓을 때마다 같은 작업을 반복하였다. 이때 고, 고대 이집트인들은 전, 건축물에 사용된 묘사가 실제 사물을 대체하거나 현실 또는 내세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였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의 묘지에서에는 가짜문이 많이 발견되는데 벽에 새겨 만든 이 문은 실제 통로가 아니라 죽은 사람의 영혼이 드나들기 위한 문이다. 또한 묘지나 신전의 입구 위에 사자나 어, 뱀의 형상을 한 모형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고대 이집트인들은 이러한 동물 모형이 묘지나 신전을 지켜준다고 생각하였다. 어, 묘지 벽면에는 벽화들이 많이 그려져 있는데, 그죠? 이는 현세의 반영으로 여겨졌던 내세의 생활을 보여준다. 음. 그림은 죽은 사람을 보호하고 그에게 양식을 공급하고 어? 그를 지루하지 않게 만들기 위한 것이었다. 또한 어, 벽, 모집, 묘지 벽면에는 수많은 주문이 쓰였는데 여기에는 죽은 이가 다른 세계로 가는 여행을 도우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신전 입구에는 거대한 사다리꼴 모양의 탑문인 파일론이 있는데 사악한 세력이 신전 내부로 들어온 것을 막는 기능을 하였다. 음. 뭐 이런 특징들을 쭉 설명해 놨네요. 봅시다. 뭐 일 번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 그냥 답 이 번으로 돼 있고 또 넘어갑니다. 읽어보시고 이 번 어, 기억의, 기억의 의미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답 일 번으로 되어 있고요. 넘어갑니다. 삼 번 어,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윗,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미술작품을 감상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죠? 음, A, B 있고, 여기가 이제 부조다. 그러니까 부조가 뭐냐? 그죠? 이런 거죠, 그죠? 이런 거, 어, 이런 거. 그 뭐, 새겨 놓은 거네요. 그죠? 새겨 놓은 거. 음, 답은 뭐 삼 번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음, 답 삼 번이고, 지금 맞는 거니까, 그죠? 삼 번. 넘어갑니다. 사 번. 그죠? 보기는 이집, 고대 이집트 건축물에 대한 소개의 글이다. 어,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가 이렇게 돼 있고, 뭐 답은 사 번이다. 그죠? 읽어봅니다. 넘어갑니다. 오 번 어휘. 그죠? 문맥상 A의 단어로 가장, 가장 가까운 의미로 쓰인 것은 답 오 번이네요. 담겨 있었다. 오케이. 까지 보고 또 다음 지문으로 넘어갑니다.